엘리지? 저런. 빰, 빰, 빰.
넘어져라.
튀었네.
어, 상대팀에 캐롤이 있네. 반갑습니다. 배치노 드라이브. 와, 저기 공성 되게 빠르다잉. 비행.
그러게.
어, 내 걸려.
저기요. 고마워요. 사랑해요.
아야야야야.
<laughs> 아니?
으이씨,
에바 죽겠다.
아, 안 죽었어.
으이씨, 으이씨, 그만 쫓아. 그만 쫓아, 이 자식아. 으이씨, 으이씨, 으이씨. 저리 가.
어,
으이씨.
배신자스럽군.
어, 뭐야 이거?
어, 어.
뭐야 이거? 유래기가.
왜 난데?
아야, 아파요. 아이씨, 아이들 깜짝 놀랐네 저거. 아, 또 우리 헬레나 죽겠다.
어, 죽어요? 죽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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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
다녀왔어.
<laughs>
뭐야 이거?
네. 헐,
어허, 설거지 않은 줄 알았는데.
칼이 이렇게 긴데.
아야야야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맛이 없네.
트루퍼 개피요? 아,
아니?
개피래 그거. 켜봐.
오잉? <laughs> 오잉?
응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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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 없어. 꽝이야.
이거 꽂았어.
<laughs> 꽝이야.
오,
<laughs> 반드시 잡는다. 드라이브.
응? 어, 좀, 좀 다정하게 오래 잡고 있네요.
루이스 바이. <laughs> 아, 제가 또 이분, 이 친구들을 좋아해서 또. 저 공오니에요. 하나 물어봐야겠다.
어, 따!
아, 뭐, 뭐 이렇게 많이.
아야야야.
아, 결술 발동이 됐는데 중간에 치여.
아야야. 아야야.
아,
여기 택배요. 여기 택배요.
그 저희 급성 냉동 택배도 왔어요.
어, 뒤에 내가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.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아.
아니야, 엘, 엘리, 엘리가 죽어.
괜찮아. 엘리 죽어도 돼.
아니야, 나는 하나도 안 괜찮아.
<laughs> 레그람 사세요.
나는 하나도 안 괜찮다고. 나는 하나도 안 괜찮다고.
엘리 죽어도 돼, 괜찮아.
나도 하나도 안 괜찮다고. 나도 하나도 안 괜찮다고.
저분만 괜찮은 걸로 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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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리 루이스님.
에이스는 무력해서 돌진기가 두 개 이상 쫓아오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.
아오, 아오,
아씨, 칼쟁이 겁나 기네, 진짜.
아오.
충실한 통신기의 삶이다.
아, 나 뭐야, 나 뭐 잡은 거야?
충실한 통신기의 삶이다. 하나 죽이고 하나 죽고 있어. 결술 두 번 이상 쓸 수 없어. <laughs>
돌아올 테니.
아,
어, 내 궁.
너. 아, 와증노야.
뭐야, 왜 죽었어? <laughs> 살리려고 번지 시켰는데 왜 죽었어? 이런 씨. 나는 살리려고 쓴 건데 왜 죽고 그래?
어.
어,
<laughs> 엘리 또 날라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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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나 진짜 이 칼쟁이 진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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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루이스 나한테 영궁동 박았어요.
아. 아. 아.
아, 아,
루이스, 루이스 요즘 살기 너무 힘들어.
아, 너네
이제 우리 루이스님이 한 건 할 차례다.
와!
아니었다. <laughs> 아, 엘리 몰라.
아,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. 살려줘. 심장이 너무 아파.
아니 쟤네 미쳐가지고 나만 보면 쫓아와. <laughs> 너무 무서워.
어, 엘리 안녕?
우리 원딜을 소중히.
<laughs> 탱커 잡고 우리 원딜을 주었다.
우리 원딜을 소중히.
<laughs> 아니, 아니 아이작이 설마 뒤로 돌아올 줄은 생각을 못했다.
아까부터 그러고 있네, 씨.
<laughs>
엄마야. 심신쇠약 루이스한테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얼마나 루이스가 심신이 쇠약해져 있는지 알아요?
오, 이 친구 다시 태어났네.
아,
아,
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, 아파요. 여기 캐럴이요. 나이스. 우리 우리 리첼.
잡기링.
우리 리첼.
아, 나 진짜 싫다.
리첼 기다려. 타워 부수고 갈게.
아, 안 와도 된다.
그럼 그럼 우리 trooper 잡자.
아이, 씨발, 때리지 마라, 쌍년아.
한.
진짜 열받잖아. 마라. 한다, 진짜.
<laughs> 이미 욕했잖아.
보세요 언니?
<laughs> 이미 욕해놓고 욕한다라니.
<laughs> 나 펴, 나, 어, 나, 나, 어.
비행.
뭐야 뭐야?
뭐야, 저, 왜, 뭐야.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?
아이고.
어, 전무했어.
루이스가 자꾸 나한테 영동 써. 어?
어? 어? 어?
<laughs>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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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
응. 한게 왜 미쳐.
레그람 쓰세요.
왜요? 뭐 했어요?
응, 짜증.
형 이거
고장 났는데?
아, 어, 찍었어.
찍혔어? <laughs>
개웃기네.
뭐야 이거?
아, 저 벨저 좀 어떻게 해줄 사람?
그랬죠. 내 앞에 가만히 서 있게 하면은 내가 죽여줄게.
그게 가능하면 내가 어떻게 해달라고 얘기 안 해. 그걸 맞다고 할게.
냠냠냠.
아!
아 거기 한타 안 돼요.
나 쓰레기요. 자아성찰 말고.
아이고.
아.
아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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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빠라.
왜? 평타 쓰지 마.
아이, 아이, 씨! 아이, 아이, 아!
<laughs> 뭔, <laughs> 뭔 소리야?
아! 아! 아!
잡기.
아!
너무 뻔했어. 뭐해 빨리.
아야, 비켜, 씨발, 좀. 아, 비켜, 씨발.
너 뭐야?
아이작 개피요.
저 개피여.
비행.
역시 또 나였어. 나 살아나온 지 이 초도 안 됐는데.
이분 근딜 빌런이셨어. <laughs> 빌런이셨어, 빌런.
아니, 상대편 트리비아가 저한테 너무 마틴 심해요.
역시.
저는 근딜 빌런 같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딜러 빌런이에요. 장갑 사면, 장갑 사면 약해져요.
방어요. 그런 건가요?
네.
루이스님 나보다 레벨이 낮아.
안녕. 안 알았어.
깜짝아, 씨.
아, 고구마!
루이스 영동 조심하세요.
나 이, 이거 때리다가 죽겠네. 미친?
오잉? 오잉?
와, 이씨.
나 죽어요.
아이고.
난 왜 행복할 수 없어.
아이고, 일단 칼을 버리고. 오, 엘리! 헬레나를 버렸어. <laughs> 엘리가 헬레나를 버렸어.
설마 루이스를 못 먹을까 했다. 일부러 궁까지 깔아뒀는데.
왜 항상 근딜들은 내가 보는 반대쪽에서 있어. 기분이 너무 나쁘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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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스 개피야.
여기도 개피야!
와!
여기도 개피야! 제발! 아, 왜 근딜 아니야!
<laughs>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없어. 엉엉.
야, 너 좋은 거 가지고 있냐?
우리 리첼 오늘도 시작됐다. 난 왜 장갑을 못 썼지?
아, 아니, 실수를 찍었거든.
내가 방을 타고 리첼이 공을 탔었어야 됐어.
포지션 체인지.
이거 아군하고 템 세팅 바꾸는 기능 있으면은 갓겜 된다.
아, 최고지.
님, 님 오지게 못 크셨네요.
아 그냥
저랑 수업하실? <laughs>
주로 벨저 같은 애들이 그런 소리 많이 하겠다.
아, 까비. 어? <laughs> 어?
오,
웬일로?
웬일로?
<laughs>
어? <laughs>
웬일로?
토끼.
뒤에! 찾는 꽝입니다.
뭐야 이거?
<laughs>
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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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엄마야. 안 얼어.
중국산. 중국산.
안 얼어. <laughs>
뭐야?
아, 좋았어.
<laughs> 다 이거.
<laughs> 아, 오졌다, 오졌다.
어떤 미친놈이 확률의 신은 주사위 싸움을 안 한다고 한지 모르겠어.
아,
음, 좋은 디스트로이다.
아, 아.
네, 탱커를 해서 필요 없다. 그게 낫겠다. <laughs> 그래, 이걸로 딜러하자. 아유, 씨발. 아유,
딜러일 때보다 킬수를 더 잘 먹고 있어.
약간,
아, 개웃겨.
아유, 약간, 아유, 인간, 아유.
어. 아!
아,
맞은 것?
깜부럽지.
또 나야? 또 나야? 나를 구해줄 왕자님?
없음.
아, 죽었다. 나한테 계속 영동이요.
상대편도 그래요.
우리 루이스는 영동을 못 맞추는데.
<laughs>
루이스한테 막아서 그런 거거든요. <laughs>
나 우니? 너 지금 우는 거 아니지?
<laughs>
너무나 위험한 모습이야.
아, 우리 루이스는 영동 못 맞추시는데. 아,
때려.
아, 아이작 불쌍해. 와, 궁 다 맞았어.
조,
루이스 따위를 구하려 하니까 천벌을 받는 거야.
좋은 미끼였다.
아, 쩔었다리.
역시 탱커를 했었어야 됐어.
아, 우리 루이스님 빼고 다 오천 점 넘어요.
<laughs>
괜찮습니다. 저는 보이듯이 통신기이기 때문에.
뭐야, 분이? <laughs>
저는 통신기이기 때문에 사 대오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나와 한번 겨뤄볼래요? 비행 조심하세요.
<laughs> 나 못 때리지 눈뜬 장미놈아.
장비요?
난 관우할래.
뭐지? 저 인간? 비행 없으니까 그냥 몸으로 갖다 박네.
야, 아프잖니 친구야?
나이스. 루이스 영동 조심하세요.
엥.
우리 거요? 적팀 거요?
<laughs> 둘 다요. <laughs>
<laughs>
엥.
조심할 건 적팀뿐만이 아니지. 루이스 여기 있어요.
네, 여기 좀.
여기 루이스.
올라가자. 제가 먼저 갑니다.
깐다리마스.
너 들어가, 임마. 일로 뭐하냐?
난 있어봤자 쓸데가 없어. 아 맞다. 나 빙결캐지? 왜 안 얼어 영동은?
아,
<laughs>
아, 아이자 불쌍해.
작길이.
루이스 뒤 돌 거예요.
저 돌고 싶어요.
안돼.
아니네, 번지네. 나이스. 빼자.
뭔 지랄이지? 안 돼.
네. 아.
아.
뭐야 이거.
죽는다.
아! <laughs>
지금 결승은 탔네요, 그래도. 멋지게 죽었어, 멋지게.
멋지게 출혈로 다리 풀려서 죽었지. 루이스 절대 안 나오네.
원더풀.
원더풀. 아빠의 사랑.
나 아까 루시보다 킬 많다.
그러네, 칠 킬 했네.
씨발, 나는,
공성.
역사, 왜 여기로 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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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리 루이스만 없으면 공성 바로 들어가요.
없으면요?
적팀?
네.
알았어요.
<laughs>
빨리 와.
아, 개웃기네 이번 판. 도대체 누구 팀이야? <laughs> 아군은 있는 건가? <laughs> 아군은 존재하는가?
네.
아,
안녕. 덤벼. 네가 원하는 토끼를 데려다 주지.
저승에서요? 야, 나한테 관심을 줘, 친구야. 야, 조금, 조금 더 관심을.
좋네. 진짜 판정.
아니요.
아, 아, 그렇지.
아, 알겠어요.
상자 안으로 들어가야지.
아, 꿀 빨고 있어.
아니, <laughs> 아, 이제 살려주려고 했더니.
뭐야, 어디로 가는 거야?
아.
아, 십사 데스 했어.